안녕하세요, 볼펜심 여러분. 어느덧 이제 시즌 전망을 할 때가 벌써 왔습니다.
예.
WBC 아픔을 잊고 <laughs> 이제 새 시즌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겠죠?
예. 예. 이제 새로운 시작이죠. 예.
네네네. 일단 이번 시즌 기대감 중에 하나는 뭐 1등이 누가 할 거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드디어 이제 한화가 탈꼴찌를 하느냐.
예. 한화가 3년 연속 좀 꼴찌를 했죠.
많이 꼴찌했어요.
예, 그런데 올해 시범 경기부터 심상치 않고요.
승률도 되게 낮았고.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한화는 무조건 탈꼴찌 할 거다 이런 시각은 아니지만,
네네. 한화가 잡아볼 만한 팀이 있지 않겠냐? 뭐 이런 거.
예, 그리고 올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사실 올 시즌 기대 중에 하나는 이게 꼴찌팀의 승률이 이제 모처럼 4할을 넘지 않겠냐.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좀 팽팽하게 좁혀져야 시즌이 정말 재밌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따져보니까 2018년에 마지막으로 이제 꼴찌가 4할 넘는 시즌이었더라고요.
2018년. 예, 예, 예.
2019년에 롯데가 초반부터 무너졌고 그 이후에는 이제 한화가 계속 밑에였으니까 당시 보니까 NC가 58승 1무 85패로 승률 4할 6리 거뒀고요.
맞습니다. 예.
그 전에는 뭐 KT가 또 이제 창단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계속 꼴찌하면서 4할이 안 됐고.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올해 한화는 조금 달라 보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전문가들을 이제 전화를 좀 해봤어요.
네네.
지난해까지 또 한화 단장이셨잖아요. <laughs> 예, MBC 스포츠 플러스 정민철 위원 한 전화를 드려봤는데 단정적으로 탈꼴찌다고 얘기는 못하는데 저는 이 내용을 들어보니까 탈꼴찌 한다고 확신한 것 같아요.
정민철.
올해 승률로 4할 5푼에서 6푼까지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오. 그러면 누가 꼴찌?
예.
네, 네.
정민철 위원은 일단 NC랑 삼성을 조금 위험한 구단으로 보고 있는데요.
불안 요소가 있다.
예, 왜냐하면 보통 인앤아웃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전력 차이에서.
예, 겨울에 이제 스토브리그에 이제 플러스 요인하고 마이너스 요인을 봤을 때 마이너스 요인이 아주 두드러진 구단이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두 구단이 위험하다는 건데, 정민철 위원의 생각을 좀 종합적으로 들어보니까 조금 더 위험한 구단은 NC 같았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확실한 상수죠.
그렇죠.
그러니까 계산할 수 있는 선수가 더 많이 빠진 쪽이 NC라는 거예요.
루친스키 빠졌지.
그렇죠.
양의지 빠졌지.
맞습니다. 노진혁 빠졌죠.
노진혁 빠졌지.
그리고 원종현 선수도 불펜에서 차지하는 뭔가 구심점 같은 역할, 그런 게 크다.
원종현 빠졌지. 약간 팀의 상징적인 느낌들이 있는 선수들이었어서.
예, 그러니까 요소 요소에서 중요 선수들이 다 빠졌다는 거죠.
센터 내야수, 에이스, 포수, 그리고 불펜 뭐 핵심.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정민철 위원은 제가 볼 때는 NC를 위험하게 생각하는 거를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예.
김태형, 유지현 해설위원은 뭐예요?
근데 김태형, 유지현 해설위원은 딱 짚지 못하더라고요. 다만 한화가 상당히 좋을 것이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올해 WBC를 다녀온 투수들이 투구수를 올리지 못하고 개막에 들어간다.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4월 페이스가 비정상적인 구단들이 많다.
이런 걸 전제로 볼 때 한화는 여파가 없었잖아요.
네.
시범 경기 흐름도 좋기 때문에 4월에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갈 수가 있다. 사실 시범 경기 두 번째 주에는 선발 투수들은 7, 80개 정도는 던져야 되거든요.
구속을 어느 정도 만들어놔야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개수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닝 수가 4, 5이닝 이상 던지면서 이제 개막 들어가가지고 한 개막 첫 경기에는 한 90개 던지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거를 못 맞추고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반사작용으로 그 한화한테는 조금 그 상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화가 4월에 조금 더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고 그거를 이제 5월, 6월 가면서 다른 팀들이 depth를 갖추고 올라올 때 지킬 수 있는, 예, 벌어나가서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대까지는 하긴 힘들지만 뭔가 자신감하고 승률도 어느 정도 만들어진 상태에서 시즌 중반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유주현 위원은 조금 조심스럽게 하더라고요.
게다가 이미 벌어놓은 거죠. <laughs> 네. 김태형, 유지현 위원 모두 누가 내려갈 것 같다라는 꼭 짚지 못했다는 거죠.
그거를 예, 보고 얘기하자 이런 취지인데, 근데 뭐 사실은 얘기는 딱 뭐 잘라서 하지 못했어도 뭐 저희가 보는 시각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뭐 삼성이나 NC 등등이 좀 조금 이렇게 약해 보이니까.
<laughs> 위험해 보이죠, 사실 뭐 이게 전력상으로도.
예, 예. 그러니까 뭐,
네네. 저는 어제 박용택 위원 만났어요.
아, 박용택 위원.
아, 박용택 위원이랑 3시간 동안 얘기했는데 <laughs> 박용택 위원 이것저것 뭐 이제 할 일이 있어서 뭐 다른 것 때문에 이제 얘기할 게 있었는데 최강야구 장난 아니네요 요즘에.
예. 예. 3시간 동안 무슨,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이거 스포하면 안 되는데.
김성한 감독님이 약간 확 올라와 있어갖고 지금 옛날에는 그냥 이제 각자 자기 일들이 있으니까 일하다가 경기 날만 모여서 경기를 했는데 그래서 뭐 2주에 한 번 경기하기도 하고 예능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예능이 아니라 리얼이 돼버린 거야. 그래서 감독님이 거의 일주일에 3번, 4번씩 모여서 <laughs> 연습시킨대요.
예, 예,
그래서 박용택 위원이 WBC 가갖고 사실 내심 속으로는 WBC 이렇게 오래 가야 연습을 빠질 수 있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대표팀 일찍 탈락했잖아요. 바로 연락 와서 16일날 연습 경기 있다 그래갖고 <laughs> 16일날 바로 가서 연습 경기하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예. 타격감이 많이 올라왔나 보죠, 박용택 위원이. 뭐, 그 결과는 얘기할 수 없지만.
이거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올라오긴 올라왔다는 거죠.
아, 네네.
예.
박용택 위원이 예전에는 이제 뭐 즐겁게 야구하자였다면 이번 시즌은 좀 제대로 야구해보겠다고 해서 이게 언제 방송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좋은 타격 결과를.
예. 예. 야, 그렇구나.
네.
예.
요거 힌트만.
박 의원은 근데 최강야구는 최강야구고 본론은 그게 아니잖아요.
네네. <laughs>
그래서 올해 꼴찌는 누구랍니까?
한화가 아니라면 삼성이 좀 위험해 보인다.
아, 삼성이.
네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박진만 감독이 새로 왔잖아요. 그리고 이병규 수석이 갔고, 근데 박진만 감독이 기본적으로 이제 수비에 굉장히 방점을 두는, 중점을 두는 스타일의 야구 운영을 할 텐데 수비가 좀 불안해 보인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내야 키스톤 콤비가 이제 이재현, 김지찬이라는 비교적 어린 이런 선수들에게 맡겨야 되고, 센터라인 게다가 중견수를 봐줘야 되는 김현준 선수도 부상을 당했잖아요.
네. 예. 음, 음. 예, 예.
유구골 부상이니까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센터라인 수비가 흔들린 가운데 삼성이 힘을 좀 낼 수가 있을까?
맞습니다. 예. 아, 예.
이런 부분들 되게 걱정스러워하더라고요. 게다가 이 지금 외야 라인의 수비도 수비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보기가 좀 어려운 라인업이어서.
음, 음. 맞습니다. 센터라인 중에 좀 포수 쪽만 조금 안정적이고 좀, 예.
네네네네네.
외야 쪽으로 갈수록 지금 조금 변수가 많으니까.
일단 수비가 불안하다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지난해 수아레스, 뷰캐넌, 피렐라가 정말 잘해줬잖아요.
그렇죠.
또 그만큼 잘해줄 수 있을까? 이거는 이거보다 더 잘하긴 좀 어렵지 않을까?
이미 정점을 찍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참 너무 잘했으니까.
예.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면 전력 강화 요인이 좀 어렵다.
예.
그리고 김상수도 빠져나갔고.
예.
안 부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뭐 NC가 조금 더 위험한 거 아닌가 보여져요.
실제로 전력이 빠져나가는 양을 보면 NC가 진짜 많이 나갔어요.
예. 예. 불투명한 요인이 더 많다, 삼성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난해 강인권 감독 대행 체제가 5월 11일 날 시작됐어요.
네. 둘 다 대행을 했던 팀이네요.
예, 근데 맞아요.
삼성도 박진만 대행, NC도 강인권 대행.
근데 그 전에 이제 거의 바닥에 있다가 대행 체제가 시작된 이후에 NC가 상당히 잘했습니다. 58승 3무 50패.
5할이 넘네요.
예, 승률이 5할 3푼 7리를 했어요.
이 정도면 거의 2등, 3등 해볼 수 있을 만한
예. 그랬는데 강인권 감독이 워낙 좀 섬세한 성격에다가 안정적으로 팀을 끌고 간 측면도 있죠.
팀을 잘 알죠. NC 오래 있었으니까.
예, 그런데 그 구성에는 루친스키, 양의지, 아까 정민철 의원이 뭐 얘기했던 노진혁, 뭐 원종 이런 선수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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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종현.
근데 특히 저는 가장 큰 거는 양의지, 루친스키 빠진 것 같아요.
크죠, 크죠, 크죠.
그러니까 지난해 NC 선수 가운데 WAR 1, 2위가 양의지, 루친스키입니다.
네.
양의지가 4.98, 루친스키 선수가 4.38인데, 저는 이게 시너지까지 감안을 하면은 WAR로 보면 한 15 이상이 날아간 것 같거든요.
쪽, 4초.
물론 이제 대체 외국인 투수가 어느 정도 해줄지는 봐야 되지만 뭔가 쉽지 않은 부분 같아요.
그걸 얼마나 채워줄 것이냐. 네. 네. 나머지를 채워야 되는 게 굉장히 큰 숙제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NC가 그런 점에서 불안 요소가 있고, 그 반면에 삼성은 작년에 대행체제가 시작하는데 28승 22패 했어요.
네.
예, 승률이 5할 6푼.
28%.
예, 잘했죠. 지금 삼성 전력이 약해 보이긴 하지만 그때도 부상 선수가 투성이었고 NC와 비교하자면은 삼성은 대동소이해요. 그렇게 보면은 박진만 감독이 그런 상태에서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끌고 나가지 않을까 하고요.
네네네.
예, 삼성 또 관계자 제가 한번 전화를 하면서 우려감을 뭐 나타냈더니 기겁을 하고 누구누구 있는데 뭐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별로 이렇게 신뢰는 안 갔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도 삼성 위험한데 NC보다는 그래도 조금 나을 것 같다, 이런 시각입니다.
<laughs>
예. 이 부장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삼성이 조금 더 위험하지 않을까.
삼성이다. 아, 박용택 의원하고 어제 깊게 얘기하면서 좀 세뇌당한 건 아니겠죠?
아, 그런가?
베테랑 기자가 그러진 않을 텐데.
<laughs> 저는 사실 삼성을 뭘 봤냐면 리그가 투구 타자가 됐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각 구단 10개 구단들이 투구 타자에 발맞춰서 스트라이크 존이 넓어지다 보니까 구위형 투수를 많이 들어왔어요.
예, 예.
제구보다는 이제 힘으로 누르면 득점 억지력이 있겠다. 이런 흐름 속을 간다 보면 전체적으로 그 투수의 스피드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 삼성이 그 부분은 좀 약하더라고요.
예.
전체적으로 좀 제구에 능한 투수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난해 기록을 보면 삼성 투수들의 속구 평균 구속이 143.3km.
리그 9위거든요. 한화가 142.8이어서 10위였는데 한화는 이제 아마 올 시즌에 그 선수 구성이 굉장히 많이 투수 구성이 바뀌면서 한화가 엄청 빨라질 거예요.
예. 구속에서는 완전 상위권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보면 이제 구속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리그에서 삼성의 투수진은 이거 불안 요소가 좀 있다. 이런 측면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지난해 피렐라, 수아레스, 부캐넌이 정말 잘했거든요.
예. 트리플 타워였죠.
네, 피렐라가 7.40, 수아레즈가 5.28, 뷰캐넌이 3.80, 이들 합이 16.48인데요.
그 외국인 선수계. 예.
삼성이 투수 공격 WAR 다 합친 게 34.04예요. 그러면 외국인 비율이 48%가 되는 거예요.
거의 뭐 압도적이네요.
그러면 KBO 리그의 외국인 선수들의 기량이라는 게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조금은 조금 불리해진 측면이 있다.
예.
그러면 지난해보다 이 선수들이 더 잘해줄 수 있을까? 피렐라가 정말 이번에도 7.40 정도의 활약을 해줄 수 있을까? 요걸 좀 고려하면 전력의 마이너스 요인이 있고, 이거를 새로 성장하는 선수들이 얼마나 채워줄 수 있을까를 고려하면 올해는 조금 삼성이 좀 한번 다지는 시즌이 돼야 하지 않을까.
다진다는 거는 욕심내지 말라는 건데, 예.
<laughs> 네네, 뭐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상당히 좀, 예, 어렵다고 보는군요, 이 구장은. 예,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승환이 한 살 더 먹었다.
우승, 예.
오규민도 한 살 더 먹었다. 네.
상당히 좀 뭐, 시범 경기 페이스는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그렇습니다.
아, 네. 그게 이제 그런 게 불안 요소라는 거죠. 네. 그렇다면 이제 꼴찌는 그렇다 치고 상위권 구성에 대한 전망들은 어때요, 이제?
아, 상위권 구성은, 예, 그 LG KT를 대부분 보고 있고, SSG를 조금 어렵게 보는 그 전문가들이 있어요.
LG KT는 기본으로 가는 거죠. SSG랑. 네. 그래요? 우승팀인데?
예, 그러니까 좀 외국인 투수 한 명 다쳤죠.
아, 네네네네.
그리고 뭐 지난해 여러 이제 플러스 요인이 있었는데 폰트가 빠지면서 뭔가, 예, NC에서 루친스키가 빠진 뭐 그런 느낌?
그러네요. 사실 굉장히 크죠, 그거. 빠진 것처럼. 김광현 있다 하더라도.
예, 그래서 그런 압도적인 모습을 보기 좀 어렵 거다 이런 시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5강에는 꼽지만 LG KT 그 아래쪽으로 놓는 전문가들이 많은 것 같았어요.
위협할 수준은 아닐 수도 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두산을 강하게 보는, 예, 두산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보는 전문가들이 제가 통화한 분들은 중에는 꽤 있었어요.
네네. 네. 두산의 평가 복잡하던데.
이순철 위원이 두산을 3강으로 뽑았었잖아요.
네네.
제가 2월 초에 기사를 한번 썼다가 그냥 두산 쪽에서 조금 뭐 너무 과하게 잘 보는 거 아닌가 해서 뭐 이순철 위원이 뭐 전화를 받았다는 설도 있고.
네. <laughs> 아, 기세와 흐름을 중요하게 여기는 두산.
예, 근데 이순철 위원이 3강으로 뽑았는데 정민철 위원도 두산을 3강으로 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KT, LG 그리고 두산.
뭐 일단 박세혁이 빠져나갔고 양의지가 온 측면은 이제 플러스 요인이고, 알칸타라가 온 것도 플러스 요인이긴 한데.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똑같은 어떻게 보면 접근법인데요. 지금 뭐 알칸타라가 왔죠. 근데 뭐 하나 그 변수라면 딜런 파일이라고 또 다른 외국인 투수가 호주 캠프에서 이제 골프타 박상이죠. 이제 타구에 머리를 맞아가지고 지금 정규 시즌 정상 합류가 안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칸타라가 정상적으로 에이스 역할을 해준다면은 지난해 이제 미란다가 못 해준 부분을 이제 상쇄할 수 있고, 양의지 하면 전반적으로 공수에 이제 단순화시켜서 보자면은 플러스 15?
네네. 조금 늦어지겠네요.
지난해 그 두산이 60승 했어요. 그런데 플러스 15에다가 다른 뭐 예를 들어 김지한, 정수빈 이런 거 최근에 부진했던 FA들이 괜찮더라고요. 올해 페이스는 시범경기까지만 보면은 그런 거를 뭐 감안해서 생각을 할 때 뭔가 뭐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두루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박용택 위원은 두산을 확실한 5강으로 꼽기는 조금 불안 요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삼성과 비슷하게 내야진의 불안?
예.
여기도 이제 안재석이 유격수 봐야 되고 이제
예. 조금 이제 이승엽 감독이 그 자리는 확신을 못하고 이제 개막에 들어가는 것 같긴 해요.
두산이 전통적으로 딱 되게 강력한 수비를 바탕으로 성적을 내는 팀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어떻게 극복해내고 그리고 이승엽 감독이 얼마나 참아내느냐 뭐 이런 이슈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아, 이승엽 감독이 제가 시범 경기 때 잠깐 만났는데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승엽 감독 자체가 훈련을 많이 하는 선수였고 와서 이승엽 감독이 선수들을 이제 훈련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일본 프로야구에서 강한 훈련도 해봤고 그걸 어떻게 보면 적용시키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와서 보니까 선수들이 알아서 너무 훈련을 예, 근데 그거를 새삼 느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네네. 두산은 원래 훈련 많이 하는 팀이잖아요.
알아서 잘한다 그래서 외부 미디어에는 뭐 팀 훈련 얘기도 하고 훈련 얘기도 많이 하고 이제 뭐 가끔은 좀 뭔가 좀 메시지 주기 위해서 강한 얘기도 하고 있지만 선수들 너무 기특해 하더라고요. 그리고 단 하나 선수들이 너무 착하대요. 이거는 그러니까 저도 착하진 않을 텐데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아직도 두산 선수들 보면 또 이게 예.
두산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네. <laughs> 오지환 빠져서 그런가?
이승엽 감독 얘기는 또 오히려 좀 더 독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서 야, 그동안 얼마나 독한 야구를 했는데 그래서 야, 이승엽 감독이 상당히 독하게 한번 한 시즌 끌고 가려고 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제가 좀 읽게 되더라고요.
얼마나 독한 걸 원하길래. <laughs> 네. 그 부분도 궁금하긴 해요.
예.
사실은 그 박윤택 위원이 삼성을 약간 불안 요소로 꼽으면서도 기대하는 부분은 박진만 감독이 이제 캠프 마치고 일성이 그거였잖아요. 강한 훈련했다 라고 한다는 측면은 사실 훈련으로 커버할 수 있는 건 수비력이고 그런 점을 고려하면 박진만 감독이 오키나와 캠프에서 삼성의 수비를 어느 정도 좀 만들어 놓지 않았겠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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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기대감도 있더라고요.
우리가 정규 시즌 들어가서 뭐 여러 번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올해 두산, 삼성, 그리고 배영수 코치가 이제 가세한 롯데까지 세 구단 행보를 보면은 프로야구 구단들의 뭔가 훈련 패턴이나 준비하는 과정에서의 트렌드 변화가 있을지 아니면은 그렇지 않을지 어떻게 결정되는 계기도 될 것 같아요.
네.
세 구단은 팀 훈련에 다시 방점을 둔 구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실제로 뭐 많이 했겠지만 이제 일단 겉으로도 굉장히 많이 했다고 얘기를 한 팀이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느 쪽으로 답이 나오든 간에요.
이제 새 시즌에 대한 기대감으로 2023 시즌 KBO 리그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최강 볼펜도 볼펜신 여러분과 함께 야구 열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희 최강 불펜도 이제 중하위권을 밀리면 안 되고 <laughs> 우승 후보가 돼야 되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예.